자, 지금 저희가요, 새로운 화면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모습은 오늘 74년 만에 개방된 청와대의 상공에서 저희 채널A 드론 헬리캠이 찍은 영상입니다. 자, 저곳은요, 지금 이 시간 실시간 화면이거든요. 74년 동안 어찌 보면 이 보안 문제 때문에 저곳에서는 저렇게 상공에서 내려다보는 촬영을 아마 할 수 없었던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네.
거의 처음으로 보는 이 상공에서 내려다보는 부감이라고 하죠. 이 상공에서 내려다보는 청와대 앞마당과 본관의 모습을 저희가 실시간으로 이 시간 현재 저희 헬리캠 드론이 떠다니면서 찍은 모습입니다. 화질이 살짝 초점이 흐려지고 이 끊기는 모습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실시간 영상 전송 화면이어서 화면이 그렇게 고르진 못했는데 우리 PD님이 준비되는 대로 다시 한번 화면을 넣어주실 텐데 우리 구자홍 차장께서 이 영상 어떻게 보면 그냥 청와대 앞마당이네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저희 입장에서는요, 방송을 진행하는 저희 입장에서는 굉장히 의미 있는 영상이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좀 약간 격앙된 이 어투로 <laughs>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네, 이 굉장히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지금까지 저 청와대를 상공에서 지켜볼 수 있었던 것은 대통령 내외하고요. 그리고 대통령의 헬기를 함께 동승할 수 있는 사람만 저 장면을 봤거든요.
그렇죠.
지금까지는 비행 금지 구역이고 저 청와대 그 본관 앞에 이렇게 네모자로 오징어 그 게임장처럼 이렇게 표시된 게 <laughs> 그게 이제 헬기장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대통령 전용 헬기가 내려서 대통령이 어떤 지방 순시를 갈 때 이제 이동하는 장면인데, 네,
잠시만요. 제가 말 끊어서 죄송한데 지금 시청자 여러분 정가운데 청와대 본관이 보이고요. 우측 상단에 조그맣게 파란색 지붕이 살짝 보이시죠? 자, 저곳이 바로 지금까지 한 번도 영상에서는 공개되지 않은 관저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과거 그 이 경무대를 이제 바꿔서 저렇게 지금 관저로 만든 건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은 과거에는 제한된 인원만 청와대를 그 출입을 했다라면 오늘부터는 신청하는 국민 누구나 청와대에 들어가서 청와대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각종 시설들이 어떻게 구비가 돼 있었는지, 그리고 그곳에 있는 꽃과 나무에는 어떤 그 히스토리가 담겨 있는지, 이제 이 다양한 것을 직접 체험할 수 있다는 것은 상당히 좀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 영상 다시 한 번만 보여드리면서 제가 몇 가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현재 청와대 상공에 떠 있는 저희 채널A 헬리캠 드론의 촬영 모습 실시간으로 보고 계시는데요. 관람객들이 지금 오늘 낮 12시부터 전면 개방되면서 저 보이시죠? 좌우로 이 통행로를 통해서 관람을 하고 있는 관람객들의 모습이 보이고요. 정면에 본관이 보이고 조금 더 이제 멀어지게 되면 이 왼쪽 하단에 세 개의 건물이 보이게 되는데 그곳이 바로 경호동이고요. 경호동이 이제 보일 테고 또 우측에 또 건물 세 개가 보이게 되는데 그쪽이 바로 위민 1, 2, 3관 해서 쉽게 말해서 비서동.
비서동
그렇죠. 비서동이었는데 과거에 청와대와 그 비서동의 거리가 멀어서 소통이 되지 않는다는 비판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은 이 위민 1관으로 집무실을 옮긴 상태였는데 바로 지금 왼쪽 하단의 지붕이 두 개가 나란히 보이죠.
옆에 하나.
저기가 바로 경호 1, 2동입니다. 경호원들이 지내는 그런 건물이죠.
그 오른쪽이 이제 왼쪽이 지금 이제 영빈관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완전히 화면 왼쪽 하단에 회색 지붕이 영빈관이고요. 영빈관은 이제 해외 귀빈들이 왔을 때 맞이하는 그런 용도고, 자, 지금 이 수화 통역하는 그 바로 옆에 하얀 지붕이 보이시죠? 저기가 이제 위민관이 세 개가 몰려있는 바로 저곳입니다. 자, 이 장면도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12시에 정문이 개방되면서 오늘 신청해서 첫 관람을 하는 일반 관람객들, 자, 이 꽃다발을 손에 들고 일제히 몰려서 청와대에 관람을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74년 만에 개방된 자, 이 청와대, 이 많은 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고 어떻게 보면 금단의 땅이라고들 <laughs> 말을 할 정도로 일반인들은 접근하기 힘든 곳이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기자 생활하면서 청와대를 뭐 여러 번 이제 취재차 들어가긴 해봤는데요. 정문을 통해서는 한 번도 못 들어가 봤습니다.
아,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정문은 말 그대로 대통령의 초청 인사가 아니면 저렇게 문을 열어주지 않거든요.
네.
옆에 이제 그 방문객을 이렇게 통행하는 곳을 통해서 청와대를 갈 수가 있는데 오늘은 말 그대로 국민들에게 청와대의 정문을 개방한 첫날이다. 뭐 그런 점이 좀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최병묵 평론가께서는 저 장면에 하실 말씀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예.
많으실 것 같아요.
아니, 저는 좀 의문인 게요. 저도 사실은 저런 장면은 처음 봅니다.
취재하시면서 예전에 많이 들어가셨죠? 예.
무슨 얘기냐면, 아니, 위에서 찍은 장면은 처음 보죠.
아, 그래요? 아, 그렇죠.
그동안에 아무도 찍을 수가 없었으니까. 근데 저는 정문을 열고 지금 들어가는데 왜 저렇게 꽃다발을 들었을까? 뭐 저런 장면이 좀 생소하기는 해요.
네.
뭐 청와대 꽃다발 들고 들어갈 일은 별로 없으니까. 그래서 저희는 주로 이제 그 취재차 들어간다거나 누구를 만날 때는 이쪽에 그 저 바로 오른쪽에 연풍문이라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아, 거기서 이제 비서동에 있는 사람들이 나와서 그 대화를 하거나 취재를 하거나 아니면 저희가 이제 본관으로 들어가서 뭐 대통령 만날 일이 있으면 만나거나 아니면 연회에 참석하거나 하는 경우가 보통 있었는데, 과거에 저 사실 저 청와대라고 하는 저 본관 건물을 지은 것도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과거에는 이쪽에 지금 위민 1, 2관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관저도 거기에 같이 있었고요.
네.
이제 그런 점에서 청와대의 역사도 꽤 깊고 1948년에 이제 경무대로 시작을 해서 윤보선 대통령 시절에 청와대 이름을 바꿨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것부터 해서 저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보고 싶어 했지만 지금까지는 안내하는 동선만 따라서 이제 관람을 할 수가 있었고요.
네.
지금 앞으로는 이제 자유롭게 하는데 지금 당분간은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저녁에까지 저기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 내부는 좀 정리를 하고 나서 점차 개방하지 않을까.
아하.
그렇게 되면 이제 정말 내부까지도 앞으로 일정 시간이 지나면 그 일반 국민들이 충분히 가서 볼 수 있고 여기서 아, 전임 대통령들이 생활을 하던 곳이구나 하는 거를 느낄 수 있고 그 안에 또 문화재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청와대를 진짜 온전하게 즐길 수 있는 날이 머지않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청와대 정문은 개방이 돼서 이제 안에까지는 들어갈 수 있는데 그 잘 지어진 이 대통령 집무실이 있었던 건물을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네.
이건 아직 지금 과제로 남아있거든요.
네.
뭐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 국가를 대표하는 이 지식의 전당 도서관으로 만들자라는 그 아이디어도 있고요.
아하.
또는 한국의 그 예술 또는 전통을 알릴 수 있는 이런 박물관으로 활용하자 이런 아이디어들이 지금 쏟아지고 있는데 윤석열 새 정부에서 청와대 활용 방안을 좀 잘 연구해서 우리 국민뿐만 아니라 세계인들이 한국을 찾고 서울을 찾는 세계인들이 반드시 방문을 해야 될 이 관광 명소로 좀 탈바꿈시키면 어떨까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과거에 노무현 전 대통령이 청남대를 개방했을 때가 기억이 어렴풋이 나는데 이 한때 잠깐 반짝 관심을 가졌다가 잊혀지거나 그러지 않도록 정말 그 활용 방안이 굉장히 좀 잘 준비가 됐으면 하는 생각이 문득 드네요.
청남대 개방할 땐 굉장히 좋았는데요. 그 관리하는 비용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자체가 적자에 허덕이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들리고 있거든요.
네.
근데 뭐 그건 이제 별장이었으니까요. 이건 청와대하고는 좀 개념이 완전히 다를 것 같은데, 전 그 뭐 서울 시민뿐만 아니라 국민들이 자유롭게 뭐 사전 예약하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되어야지 진짜 국민의 공간으로 되돌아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말씀하셨던 것처럼 건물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 많은 굉장히 큰 건물들을 어떻게 활용할 거냐 이런 문제가 자연스럽게 대두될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죠.
그 과정에서 또 설왕설래가 많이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네.
대통령 기록관으로 기념관으로 만들 거냐, 아니면 뭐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도서관으로 만들 거냐, 뭐 민속박물관도 옆에 있으니까 뭐 대한민국을 홍보할 수 있는 뭘로 만들 것이냐, 뭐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있을 수 있는데요. 차근차근 좀 사회적 논의를 모아가면서 외국인도 아마 경복궁 방문했다가 제일 먼저 청와대로 갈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대한민국 관광 1순위 코스가 될 가능성도 있고 우리 국민들이 자유롭게 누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수 있도록 만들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지금 저희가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여드립니다. 자, 그러니까요.
전체가 지금 다 보이네요. 지금 보니까.
지금 오른쪽 아래 위민관, 그리고 경호동, 영빈관, 그리고 정 가운데 멀리 이 본관, 그리고 우측 위쪽에 보이는 관저까지 이렇게 방송 영상에서 청와대 상공에서 촬영한 모습이 보도된 것은 아마 처음으로 알고 있습니다.
관저.
이 안보, 보안 문제 때문에 저렇게 일반의 이 촬영 카메라가 상공에서 청와대의 전체 모습을 촬영한 적은 없었고요. 오늘 이 청와대 전면 개방과 함께 이런 의미 있는 영상도 저희 채널A 드론이 촬영을 했다는 것을 저희가 다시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자, 정부는 청와대 전면 개방과 함께 또 한 가지 또 국민들에게 국민들의 품으로 돌려준 것이 있습니다. 오늘 오전 7시부터 북악산 등산로를 완전 개방했습니다. 시민들은요, 박수를 치면서 이 등산로 개방에 환영의 뜻을 표했습니다. 들어보시죠.
아, 죽기 전에 한번 꼭 와보고 싶었어요. 얘기만 듣고 며칠째 잠을 못 잤습니다. 마음이 설레가지고.
항상 청와대 앞을만 이렇게 왔다 갔다 했지 여기가 궁금했어. 어떤가를 너무 좋네요. 시민한테로 돌려준 데 대해서 감사하고요.
청와대가 국민들한테 개방된다는 것은 단순한 어떤 공간의 개방이 아니라 대한민국 건국 이후에 70여 년 동안 이루어졌던 어떤 권력이 국민들과 좀 분리돼 있고 국민들에 대해서 가슴을 여는 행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저희가 완전 개방된 청와대 모습도 보여드렸고, 그리고 또 이 주변 북악산, 바로 김신조 일당이 넘어왔던 바로 그 코스가 될 텐데, 여기가 지금 둘레길 그리고 등산로로 완전히 개방이 됐습니다. 원래 이곳은 철조망도 있고요, 경비가 삼엄해서 이 도로 이외에는 벗어나면은 정말 안 되는 그런 곳이었는데, 이곳이 이렇게 일반 국민들에게 완전 개방이 됐다고 하니 산 좋아하시는 분들, 또 산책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곳에 빨리 가보고 싶으실 겁니다. 이렇게 저희가 자꾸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리니까 나도 저기 너무 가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청와대를 그런데 관람하시려면요, 오는 23일까지 청와대 국민의 품으로 홈페이지에서 사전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자, 워낙 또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요, 추첨을 통해서 청와대 관람의 기회가 주어진다고 하니까요. 그냥 찾아갔다가 헛걸음 하지 마시고요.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셔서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방문객을 위한 버스도 생겼습니다. 지금 보시는 01번 시내버스, 이 청와대 정문 앞으로 노선이 변경이 됐고요. 그래서 이 버스를 타면 쉽게 청와대로 갈 수가 있답니다. 자, 이렇게 정보를 알려드렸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청와대와 북악산 관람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